안녕하세요, 대먹녀.
안녕하세요. 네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못해 나 이거. 크리마켓 진실장입니다. 했나? 아, 네가 소개를 해줘. 나 이렇게 하고.
안녕하세요, 대먹녀.
안녕하세요. 저는 크리마켓 담당하고 있는 진원선입니다.
<laughs> 네, 오늘 <laughs> 특별 출연을 했어요. 이번에 아무래도 순하리 처음처럼 소주다 보니까 혼자 먹으면 좀 처량하잖아요. 그래서 도와주러 특별 게스트로 나왔습니다. 자, 이 구하기 힘들다는 순하리 처음처럼 드셔보셨나요?
아니요, 저 이거 아직 못 먹어봤고요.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방송 출연하기 싫은데 <laughs> 시름도 무릅쓰고 한번 출연하게 됐습니다.
어떻게 구했냐면 그 서넹이 친구 분께서 양산에서 직접 택배로 뽁뽁이 싸갖고 보내주셨습니다. 엄청 돌아다녔는데 진짜 안 팔더라고요. 소주일 뿐인데. 어? 뭐야?
왜?
유자차 같아.
응?
어? 냄새 유자차 같아요. 어.
이게 무슨 짓이야 지금.
왜 이렇게 손 떠세요? 네. <laughs> 그렇다면 이 유명한 순하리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!
대박. 한 번 더.
저는 진짜 소주는 콜라 없으면 못 먹거든요? 근데
아, 손 존나 떨려. <laughs> 이게 제가 방송 때문에 떠는 게 아니라 원래 수전증이 진짜 심해요.
야, 진짜 이거 유자 맛이야.
와, 근데 진짜 소주 맛이 별로 안 나.
저는 솔직히 좀 나요.
너 났어?
난 좀 나는데?
조금씩 나기 시작한 것 같아.
<laughs> 그치? 아니, 한 잔 딱 먹고 한 모금 이렇게 입에 들어갔을 때는 그 소주가 거리낌 없이 쑥 들어가는데, 그래, 우리 열심히 해보자.
크리마켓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.
<laughs> 야, 이거 크리마켓 영상 아니야. <laughs>
야, 근데 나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.
자, 여튼 마지막 후기 한번 얘기해주세요.
이럴 때 좋을 것 같아요. 술을 잘 마시는 남자친구랑 술 좀 못 마시는 여자친구가 같이 술자리를 오래 하고 싶을 때 여자는 순하리를 먹고 남자는 참이슬이나 처음처럼 같이 먹으면 어느 정도 주량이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오, 생각보다 좋은 의견.
그래서 이거 한번 이렇게 털고 끝내자.
끝.
저는 술 맛나서 못 먹겠어요. 대먹녀 다음 신메뉴에서 없어.
별점 없어요?
<laughs> 다음 신메뉴에서 뵙겠습니다.
별점 안 해?
있어? 아, 별점.
별점은 8점입니다. 이거 맞냐 여기?
<laughs> 그러면 다음 신메뉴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